다음은 우수한 외국어 성적으로 받을 수 있는 국제화 장학금입니다. 장학금 선발 기준은 토익부터 에이치에스케이까지 하단의 각 과목별 기준 점수를 통과할 경우 재학 중 일 회에 한해서 최대 백만 원까지 장학금 수혜가 가능합니다. 최근에는 기업 및 기관 면접 시 가산점으로 적용되기도 하는 토익 스피킹 및 오픽이 추가되었는데요. 자격증과 장학금을 모두 챙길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다음으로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국제화 장학금은 등록금성 장학금이기 때문에 등록금 범위를 초과해서 장학금 수혜가 불가능하지만 교내 장학금과 등록금 범위 내에서 중복 수혜가 가능합니다. 또한 성적 증명서마다 유효기간이 있으므로 기간 내 장학금 신청을 하시되 직전 학기 성적이 이 점 오 미만, 최소 이수학점 미만, 초과 학기자는 장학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본인의 성적 증명서 유효기간, 성적, 이수학점, 이수학기, 그리고 장학금 수혜 금액 등을 잘 파악해서 최대 백만 원의 장학금을 최대한 수혜할 수 있도록 접근해서 신청하는 게 본인한테는 유리하겠죠? 마지막으로 신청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 학기는 학기 및 방학 구분 없이 학생회관 삼 층 학생복지팀으로 성적 증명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. 아, 다만 이 학기는 이 년 일월까지 신청 접수를 받고 있는 시스템입니다.